네, 선생님 오늘은요 훌라후프를 활용한 게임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우리가 그 흥재의 일군에 보면 나르고 날라도라는 게임 있죠. 그거를 원래는 자기네 후프에다가 이렇게 놓고 하는데 오늘은 중앙에다가 콘을 놓고 4명이 8개의 콘을 놓고 3개를 먼저 모으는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 한 번에 규칙은 한 번에 하나씩만 나를 수 있다. 그리고 여기에 떨어지면 다른 집에 가서 나를 수 있다. 그리고 한 번 간 집은 연이어서 갈 수 없다. 뭐 이런 규칙을 정해놓고 해야겠죠. 자, 그러면 한번 선생님들이 한번 하는 걸 볼게요. 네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세 개를 먼저 모으면 게임이 끝나요. 자, 준비, 준비, 빨리 준비 있다가 하나 더 손 대요, 손 대요. 손 잡고 있어요. 준비, 출발! 네. 자, 하나 가지고 왔죠? 세 개를 먼저 모으면 끝나요. 세 개를 먼저 모으면. 자, 두 개씩 이제 끝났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예, 눈치 잡아야 됩니다. 눈치. 눈치. 예, 그렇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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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여기 거의 끝났나요?
네.
아, 자, 네, 다시 한번 너무 빨리 끝났기 때문에 다시. 네.
너무 빨리 끝나면 안 돼.
선생님, 아직 연기가 필요해요? 네. 자, 준비, 잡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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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, 출발! 네.
연기하세요, 연기 천천히요.
자, 예, 빨리 갔다 온 사람이 먼저 출발하게 되죠. 그렇죠. 그렇죠. 좋다. 떨어뜨려서 다행히. 야, 연기, 야.
아, 연기.
좋았어요. 연기 좋았어요. 자, 두 개. 자, 여기 끝나네, 여기. 아, 끝나나요? 여기, 저기 끝나네, 저기 끝나, 저기 끝나. 아, 여기 끝났습니다. 여기 끝났어요. 네. 자, 선생님, 우리가 콩주머니 7개 가지고 예전에 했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콘을 8개 놓고 4명이 와서 두 개씩 가져가게 되니까 그 다음에는, 예, 여러 애들이 이 게임에서 재밌는 거는, 달리기 잘하는 애들, 많은 애들 견제하거든요. 그럼 걔 거는 막 가져가는데 엉뚱한 애를 아이들 안 막어. 걔 늦으니까. 그럼 걔가 1등하는 경우를 많이 봤어요. 이 게임에서는. 그래서 민첩성 기르기 할 때 이 게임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훌라후프를 활용한 게임인데 오늘은 나르고 날라도를 세 개를 모아라 게임으로 한번 바꿔서 해봤습니다.